아, 오늘 이십오 강입니다. 어, 장마가 이제 시작됐네요. 오늘 제가 그 금성산을 갔어요. 금성산을 갔는데 금성산 그 중간 자락에, 중간쯤에 이렇게 구름이 쫙 내려왔는데 정말 멋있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서정시의 가장 그 본래적인 것은 시인의 절실하고도 남다른 자기 확신을 하는 욕망에 있거든요. 그것이 나르시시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차원의 자기 몰입이든 간에 고통스러운 반성을 동반하는 자기 성찰이든 간에 서정시의 초점이 시인 자신의 자기 검색과 확신에 있습니다. 또는 확인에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근원적인 자기 회귀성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상당히 어렵죠, 말이. 근데 이 말은 그 그냥 듣기만 하시면 돼요. 예, 시를 쓸 때 이런 말은 필요는 거의 없습니다. 그냥 그거를 논리적으로 이렇게 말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어려워요. 내가 쓴 시가 시인지 되물어라. 시 분석은 다른 사람에게 맡겨라 라는 주제로 오늘 선생님들 모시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인데요. 내가 쓴 시가 시인지 되물어라. 시. 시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느낌과 감성으로 이루어진 존재의 집이다. 예. 그 다음에 시인지 되물어라. 아주 중요해요. 내가 쓴 게 시인지 아닌지 모르는 분이 참 많아요. 근데 어떻게 시인지 수필인지 이거를 분별하느냐, 이, 이게 관건인데, 여기에 반드시 느낌과 감성으로 이루어졌다고 하고, 또 그, 그 중에 뭐 사유냐, 반조냐, 어, 감, 뭐 관조냐, 또 아니면 반전이냐, 여기에 이제 범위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시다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내 시는 근원적인 꿈이 있는가? 시가 생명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들이 꿈이 있어야 되잖아요. 사람이라면 꿈이 있는 겁니다. 반드시. 네. 그래서 꿈이 있다. 사람이 그 글을 쓰지만 그 꿈, 그 글로 또 사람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또 그 글로 인해서 감성적으로 살 수 있는 겁니다.
내 시를 접하는 타인의 생각은 어떤지 생각해보자. 내가 쓴 글을 다른 분이 읽고 어떻게 반응하고 하는 것인지 한번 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 말입니다. 불필요한 덧칠이 있는지 살펴보라. 불필요한 덧칠, 쓸데없는 수식어, 미사여구만 늘어놓고 핵심이 없고 목적이 없는. 그러니까 가급적 수식어를 버리고 시는 중문보다는 복문보다는 단문으로 쓰는 게 좋습니다. 유쾌한 말장난이 아닌지 따져보자. 유쾌한 말장난. 그러니까 시를 말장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 사람을 말장난하듯이 만들면 안 되잖아요. 놀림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는 반드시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그런 의미로 해서 어, 레인스틱이라는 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만 레인스틱이라는 것은요, 남미 안데스 산맥에서 그 기우제를 행할 때 쓰는 도구거든요. 선인장 그 속을 싹 파내요. 싹 파내고 그걸 말립니다. 말린 다음에 모래를 넣어서 흔드는 거예요. 악기의 종류 하나입니다. 사그락 사그락. 이제 비를 부르는 그런 악기입니다. 레인스틱이. 한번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차츰 햇볕이 마르고 있어요. 얼마나 가물으면 햇빛이 마른다고 이렇게 표현을 했겠습니까? 이 단적으로 이 행 하나만 보더라도 극심한 가뭄에 지금 시달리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빗방울이 모래알갱이가 됐거든요. 그 전에 내렸던 빗방울조차 모래알갱이가 되어버린 거예요. 건기의 감정을 구름이 알까요? 깜깜한 캄캄한 사막에서 사그락 사그락 소리가 들리면, 이게 이제 레인스틱으로 기우제를 지내는 거예요. 비, 비를 지금 구름을 부르고 비를 부르는 거죠. 그건 바람의 환승이에요. 바람이 한쪽으로만 저쪽으로 가던 바람이 거꾸로 이제 오면서 비구름을 몰고 오는 거죠. 땅과 하늘의 공명을 채우듯, 그 공명을 채운다는 것은 레인스틱 소리로 전체 그 하늘과 땅 그런 허공의 공명을 이제 레인스틱 소리로 꽉 채우는 겁니다. 지그시 입술을 깨무는 지평선을 보세요. 지구, 밤구, 뭐 그 하늘의 경계에 맞닿는 것을 지평선이라고 부릅니다. 당신의 마른 눈물을 생각했는지 바람이 날개를 꺾고 있네요. 이제 구름이 이제 오는 거예요. 날개를 꺾는다고 했어요. 근데 그곳에 머물러서 지금 비 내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모래 위로 자잘자잘 튀는, 튀는 빗방울이 힘찬 미래를 예견한다면 마음의 경계선 안으로, 마음의 경계선 안으로는 빼도 되겠습니다.
하늘로 마지막 이정표를 돌려 세우는 비구름을 부드러운 가시로 찔러보세요. 선인장의 어떤 가시로 비구름이 있는 풍선 같은 비구름을 탁 찌르면, 탁 찌르면 이제 그때부터 비가 오는 거죠. 네. 사막의 오아시스를 향해 젖은 햇빛이 톡톡 터집니다. 우리는 오아시스라는 말 잘 알잖아요. 오아시스는 사막에서 이제 지하수가 샘솟는 곳이거든요. 지하수가 샘솟는 곳을 이제 식물들이 거기에 주위로 이렇게 그 자랍니다. 사람도 식물이 자라는 곳에서 자라, 아니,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동물도 그렇고요. 거기에 이제 도시가 생기고 또 사람들이 모여들고 도시가 생기고 그러겠죠. 오아시스입니다. 자, 이제 그 소리에 집중하는 시간이에요. 이제 비 오는 소리. 요걸 지금 집중하는 시간이에요. 그런 이제 그 얘기인데요. 기우제를 지낼 때까지 비가 온다고 하잖아요. 기우제를 지내면 반드시 비가 옵니다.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듯 시는 인간 존재에 대한 깊은 이해와 모국어의 실제적 심미적 기능성 확대, 근원에 대한 사색적 표현을 통합하려는 노력을 통해 한 편의 시가 완성됩니다. 시는 이렇게 이제 논리적으로는 그렇지만은 시는 느낌과 감성으로 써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어떤 목적을 향해서. 자, 이 레인스틱은 어떤 목적? 비 오게 하는 목적이죠. 네. 그래서 그 레인스틱 그 시를 한 편 봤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그 네팔상이네요. 그 네팔, 네팔이라고 쓰여 있는 상회 간판입니다. 상점 간판. 이 네팔 상회를 우리 문영미 선생님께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네팔상회 정화연. 분절된 말들이 이 골목의 모국어다. 춥고 높은 발음들이 산을 내려온 듯 어눌하고 까무잡잡하게 탄 말들, 같은 말을 하는 사람들이 모이며 동네가 되고 동네는 골목을 만들고 늙은 소처럼 어슬렁거리는 휴일이 있다. 먼 곳의 일을 동경했을까? 가끔은 무명지 잘린 송금이 있었다. 창문 없는 공장에 몇 달이 고지대의 공기로 가득 찬다. 마음이 어둑해지면 찾는 네팔상회. 기웃거리는 한국어는 이국의 말 같다. 달밭과 향신료가 듬뿍 뺀 커리와 아짜르.
손에도 엄격한 계급이 있어 왼손은 얼씬도 못하는 밥상. 그러나 흐르는 물속을 따라가 보면 다가가서 슬쩍 씻겨주는 손. 그쪽에는 설산을 돌아 나온 강의 기류가 있다. 날개를 달고 긴 숫자들이 고산을 넘어간다. 몇 개의 봉우리가 창문을 두드린다. 질긴 노동이 차가운 맨손에서 목장갑으로 낡아갔다. 세상에는 분명 돌아가는 날짜가 있다는 것에 경배. 히말라야 줄기를 잡아끄는 골목의 방은 왁자지껄하거나 까무잡잡하다. 네팔 말을 몰라 그냥 네팔 상회라 부르는 곳. 알고 보면 그 가게 주인은 네팔 사람이 아니다. 돌아갈 날짜가 간절한 사람들은 함부로 부유하는 주소에서 주인으로 지내지 않는다.
아, 네. 그 네팔상회 한번 낭독으로 들어봤습니다. 우리가 그 잘 알다시피 네팔은 뒤로는 히말라야 산맥, 앞으로는 인도가 꽉 막고 있어요. 꽉 막고 있어가지고 고립과 폐쇄성의 상징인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 왕족이 무너지고 이제 쿠데타를 일으켰죠, 그때. 그래가지고 이제 그 네팔이 그때 이제 좀 개방을 하게 됩니다. 지금도 이제 제한적으로 이제 가긴 하는데요. 우리나라 한 오십 년대 정도의 그런 어떤 경제성을 갖고 있다고 그러네요. 그 제, 제, 저 아는 사람도 그 선교사로 가 있는데 상당히 어렵다고 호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십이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요. 네, 그런 네팔입니다. 요즘 그 담양에도 그 가끔 제가 이제 촌에 이렇게 취재하러 다니다 보면은 네팔 사람들이 자, 종종 만나요. 제법 한국어를 잘합니다. 예, 그래서 일들을 너무 잘한대요. 잘해가지고 보통 뭐 오 년씩 이렇게, 이렇게 뭐 육 년씩 있는데요. 그분들이 돈을 모아서 여기서 일 년 모으면요, 거기서 여관 한 채를 지을 정도로 그게 돈이 큰 돈이랍니다. 우리나라하고 그 십이분의 일 정도밖에 땅이 안 되는데 화폐도 십이분의 일 정도 이렇게 우리가 그, 예, 크대요. 십이 배 정도. 그러니 얼마나 큰 돈이겠어요. 예, 그분들은. 그래도 어, 우리나라나 다른 외국, 네팔 사람들이 외국에 가서 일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행운이죠. 예, 정말로 그 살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그럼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분절된 말들이 이 골목의 모국어다. 분절된 말이 끊어졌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말을 더듬더듬, 뭐 아주머니, 뭐 라면 한 개, 뭐 이런 식이죠. 이게 뭐 확실한 말이 아니고요. 춥고 높은 발음들이 산을 내려온 듯 어눌하고 까무잡잡하게 탄 말들은 같은 말을 하는 사람들이 모이면 동네가 되고 동네는 골목을 만들고 늙은 소처럼 어슬렁거리는 휴일이다. 상당히 길죠, 말이. 저 같으면 아마 중간에서 아마 끊었을 거예요. 저는 반드시 끊었어요. 좀 깁니다. 춥고 높은 바람들. 그러니까 해발고도가 상당히 높죠. 네팔은. 그 어눌하다는, 유, 어눌하다는 유창하지 못하다 그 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해발고도가 어느 정도 아시는 분, 어느 정도인지. 우리나라는요, 해발고도가 사백팔십이 미터입니다. 근데 이제 세계에서 가장 해발고도가 낮은 곳은요, 뭐 대체가 알 거예요. 사해 지역의 소돔산, 그, 거긴데요. 해수면보다 사백삼십 미터가 낮아요. 거기는 뚝이 터지면 난리가 나죠. 예를 들면. 그, 그 이제 그 소돔산 있는 곳은 바로 바닷가 옆에가 아니고 약간 내륙입니다. 터질 일은 없어요. 예. 우리나라에서 그 해발고도를 재는 곳이 해발이니까 바닷가가 아니에요. 그 우리나라 해발고도가 사백팔십이 미터라고 했잖아요. 평균적으로. 그곳이 어디냐면은 인하대 정, 교정에 있습니다. 서울에. 인하대 고-, 교정, 거기가, 어, 중심, 그, 재는 곳, 그 중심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걸 뭐라고 하는 거니? 수준 원점이라고 그래요. 수준 원, 원점. <laughs> 제가 뭐, 거기까지 얘기해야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담으로 하는 겁니다. 동네는 골목을 만들고요. 늙은 소처럼 어슬렁거리는 휴일이래. 참 멋있는, 멋있게 쓴 것 같아요. 먼 곳의 일을 동경했을까? 먼 곳의 일, 네팔과 여기는 거리가 멀잖아요. 음, 동경했다. 간절하게 뭔가 생각한 거죠. 가끔은, 가끔은 무명지 잘린 송금이 있었다. 이 말은 뭐냐면 일을 하면서, 어떤 기계 일을 하면서 무명지 네 번째 손가락이네. 약지라고 그러죠. 여기 깨끼 손가락 다음 거. 이게 무명지입니다. 이 이름이 없어요, 따지고 보면. 그래서 거기를 잘리면서도 고향에 그 돈을 붙이는 송금이 있었다 그 말이에요.
창문 없는 공장의 몇 달이 고지대의 공기로 가득 찬다. 창문 없는 공장, 열악하죠. 예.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옛날에 외국인이 처음에 우리나라 왔을 때는 인권도 무시되고요. 굉장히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일을 했는데 지금은요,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노동자와 똑같은 대우를 받고 똑같이 그렇게 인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마음이 어둑해지면 찾는 네팔상회. 그러니까 마음이 좀 멀리 고향 생각을 하면 안 좋잖아요. 그러면 네팔상에 가서 소주도 사고, 예를 들면 그러겠죠. 뭐 군것질 할 것도 사고, 네팔상에 오는 겁니다. 기웃거리는 한국어는, 한국어는 이국어 말 같다. 아까 제가 분전들, 분절된 말에서 설명했잖아요. 말을 잘 못하는 거지, 한국말을. 그러니까 그 한국말이 마치 외국의 어 같다, 그 말이에요. 이국어 말이에요. 달밭과 향신료가 듬뿍 뺀 커리와 아짜르. 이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음식이니까 네팔의 고유 음식인 것 같습니다. 손에도 엄격한 계급이 있어. 왼손은 언신도 못하는 밥상. 그쵸? 그 인도나 그런 네팔은 그런 뭐 오른손으로 식사를 하지 않습니까? 쥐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쥐어서 먹잖아요. 왼손은 이제 뒤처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얼씬도 못한대요. 그러나 흐르는 물속을 따라가 보면 다가서서 슬쩍 씻겨주는 손. 아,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일본은 참 시를 잘 써요. 이제 오른손을 씻어줘야 되는데 물속에다 손을 넣고 이렇게 씻을 때 왼, 오른손으로 왼손이 살짝 다가가서 씻어주는 거예요. 참 어떻게 이렇게 좋게 글을 표현하는지 모르겠어요. 그쪽에서는 설산을 돌아나온 강의 기류가 있다. 날개를 달고 긴 숫자들이 고산을 넘어간다. 몇 개의 봉우리가 창문을 두드린다. 질긴 노동이 차가운 맨손에서 목장갑으로 낡아갔다. 뭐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됩니다. 세상에는 분명 돌아가는 날짜가 있다는 것에 경배, 경배, 공경하여 절하는 거죠. 돌아가는 날짜. 여기서 돈 많이 벌어서 보고 싶은 애들, 부모한테로 이게 돌아가는 날짜가 있어요. 반드시. 예. 그 말입니다. 히말라야 줄기를 잡아끄는 골목의 밤은 왁작지글하거나 까무잡잡하다. 네팔 말을 몰라 그냥 네팔상이라 부르는 곳. 알고 보면 그 가게 주인은 네팔 사람이 아니다. 돌아갈 날짜가 간절한 사람들은 함부로 부유하는, 주, 부유하는 주소에서 주인으로 지내지 않는다. 이 말은 꼭 돌아가겠다는 의지입니다. 이제 이렇게 봤는데요.
정말 그 막힘이 없이 잘 써진 시입니다. 예. 성찰에 의한 시적 논리가 충분한 시거든요. 그렇구나 아 하는 그런 어떤 감탄사가 나올 만큼의 시를 쓰기 위해서는 무척 힘듭니다. 평생 한 편도 이렇게 쓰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저도 이런 글을 지금까지는 쓰질 못했습니다. 예, 노력해야 되겠죠. 노력해서 반드시 좋은 글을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에서도 보면은 제가 그랬죠. 그러나 가운데 흐르는 물속을 따라가다 보면, 따라가 보면 다가서서 슬쩍 씻겨주는 손이래요. 인선은 얼씬도 못했었는데 이런 멋진 어귀가 이 시를 살리고 주기도 합니다. 우리는 항상 좋은 시를 쓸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